자, 이 양권수 선수나 유호근 선수는 준결승 경기에서 모두 이겨서 올라왔거든요.
이겼죠. 네. 허리사파를 놓고 있는 청사파의 양권수.
이 양권수 선수도 그동안 부상에 회복해서 이번 금년도 두 번째 출전한 대회거든요.
지난 증평대회부터 이제 나왔죠.
그렇죠. 이 홍사불 유호근 선수는 그러나 이 체급 금년도 증평대회에서 2위를 한 선수입니다.
네. 네. 안다리가 특기인 선수. 자, 밀어봅니다. 자, 자세 낮춰보는 유호근.
자, 역시 유호근 선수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공격이 먹혀들지를 않고 있거든요.
네. 자, 그대로 밀어붙입니다만 여기서 잡채기, 그래 장외가 됩니다. 밀고 들어온 선수를 약간 빠지면서.
사실 이제 저게 정석이거든요.
네.
밀고 들어오는 선수를 대받아 칠 수 있는 것이 잡채기 기술이거든요.
네.
그러나 이제 유호근 선수도 상대방을 밀더라도 당겨 붙이면서 밀어야지 그냥 팔도 뻗친 상태에서 밀면은 방금 같이 잡채기에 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계속됩니다. 첫째 판. 자, 다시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밀어치기. 아, 양권수 첫째 판 이겼네요.
자, 양권수 선수 2학년입니다만은 침착하게 오히려 들렸거든요.
대단해요.
이 들리는 걸 다 대받아서 잡채기 밀어치기로 마무리를 하네요.
네. 네.
자, 잡채기 했죠. 그 다음 밀어치기.
잡채기 했다가 또 밀어버립니다.
자, 양권수 선수 뭐 2학년입니다만 아주 침착하게 경기를 하네요.
아, 정말 오늘 씨름 재밌네요.
<laughs> 그렇죠.
네. 이제 둘째 판 첫 판을 따낸 양권수 2학년 학생입니다.
자, 이제 용인고등학교도 이제 유호근 선수 이제 팀의 사기를 살릴 수 있는 한 판을 만회해 줄 필요가 있는 경기거든요.
네, 현재 2대 0으로 영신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네. 둘째 판.
자, 유호근 선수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오히려 양권수 선수가 지금 허리 삽을 놓고 유리하게 잡았거든요.
파고들고 있습니다. 네, 유호근 파고 있어요.
유호근 선수는 이제 목이 살아야 됩니다.
네.
목만 살면은 자기가 원하는 기술을 한번 시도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지금 뒤집기나 잡채기 나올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자, 이제
자, 지금 파고드는 유호근.
파고 들어오니까 양권수 선수는 안 내어두죠, 목을.
네, 아, 다시 지금 원위치가 됩니다.
예.
삿발을 놓치는 두 선수.
아, 오른쪽 어깨 쪽에 유호근.
자, 이렇게 봤을 때 씨름 경기에서는 유일한 경기 도구가 샅바 하나거든요.
네. 그럼요.
그래서 이 경기 도구를 두 손을 놓았을 땐 다시 재경기를 하는 겁니다.
네. 네. 저 샅바를 얼마나 힘있게 잡았으면 손에 이제 쥐가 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씨름 선수의 전체 근력에서 가장 강한 근력이 악력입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허리 샅바, 다리 샅바를 잡고 저게 이제 생명줄이거든요.
네, 둘째 판 계속됩니다. 자세 두 선수 좋아요.
아, 정말 자세 좋습니다.
잡채기.
예.
자, 들었어요. 다시 빠지면서. 자, 파고듭니다.
자, 예.
뒤집기. 그러나 그대로 밀립니다. 3대 0이 되네요. 3대 0.
정말 양권수 선수 2학년 답지 않게 침착하게 하네요.
네.
예, 유호근 선수가 기회를 잡으려고 들어갔습니다. 조금 무리하게 들어오니까 그 기회를 포착해서 바로 밀어서 판을 마감하네요.
네, 3대 0이.